나 밀쳐냈어. 빼자. 여러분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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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요, 빼요. 한 턴 뺐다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네네.
공주님 숨어.
아, 트레 앞에서 나대네.
아, 되네.
네네. 우리 <laughs> OW 분들이랑 스크림 했을 때 빠따님 너무
우리 2층에 애들 있거든요, 솔저랑.
우리 오른쪽
예.
한번 정리하고 갈까요?
2층 가볼게요. 오른쪽 2층.
걱정.
예, 갈게요.
예.
윈스턴 뛰었어요. 뒤에 디바, 우리 뒤에.
오케이, 오케이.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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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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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총 없어. 아나, 수면총 없어.
확인.
거점 안으로 뛰어 들어갈게요, 여러분. 거점 안으로.
아,
아이고, 우리.
괜찮아요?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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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라인.
펄폭 빠졌어요?
확인. 아이고, 나 죽겠다.
컷, 디바 힐 좀.
아, 네, 우리 메르시, 우리 메르시.
뒤에, 아니,
아이고, 나 죽었어요.
올라와, 올라와.
뒤에 젠야타부터 봐요. 젠야타 완전 개풀이.
야타, 야타, 야타 보는 중.
나 90%예요, 부활. 아이고, 이거 빼야겠다.
야타 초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케이, 초월 뺐다.
오, 철 뺐다.
초월 뺐다.
게이드.
어, 그래. 다음에 가자, 모여서. 나 부활 있어요.
그냥 자살할게요, 그럼.
아, 너무 비참하게 죽었잖아.
아이고.
맞아, 그냥 나한테 1 받지.
맞아, 왜 그랬어?
빠질 수가 없었어.
맞아, 맞아.
위치가.
오케이, 오케이.
아까처럼 오른쪽으로 갈게요.
하긴, 부활 있어요.
오케이.
저희가 킬을 끝까지 쫓아가서 내야 돼요.
오케이.
우리 포커싱 조금만 더 하자.
야, 윈선, 윈선 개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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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윈스턴 개피래요.
자.
뒤에 틀 있어요.
그리고 쪽방에 솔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트레 확인.
트레는 트레가 봐줘요.
쟤네 솔저 궁 있을 거예요.
어?
어머머머머머.
아이고, 야타한테 잘.
무서운 젠야타네.
좀 빠져봐요.
아니야, 뒤에 솔저랑 트레랑 다 있었어요.
조금 빠져봐요.
응, 응.
막try 해야 돼, 막try. 맞아주지 마요, 맞아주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아, 이러면.
아, 그네 갔습니다.
우리 이제 근데 슬슬 들어가야 되는데.
맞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그니까.
나 부활
어차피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
있으니까.
마지막 가면 돼. 마지막 가면 돼.
어.
97%까지 여유로우니까 생각하지 마.
근데 솔저, 적팀 솔저가 궁을 안 써서.
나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예.
보고 갈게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타부터 볼게요.
오케이, 나이스.
야타 컷.
나이스.
솔저 딸피!
솔저 개피.
궁 그만, 궁 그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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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 안에.
아니, 혹시 안 되면 다 써야 돼, 다 써야 돼.
아나, 아나, 방 안에, 아나, 방 안에.
나이스.
우리 이번에 거점으로 뺏어 막을게요. 우리
어,
예.
부활밖에 없어요.
부활밖에 없어요. 모여서, 거점에서 모여서 죽어야 돼.
오케이.
만약에 궁 걸리면. 쟤네 지금 궁 쓸만한 게 솔저 궁이랑, 아나,
디바궁.
자폭이랑.
자폭이랑
솔저 딸피인데.
솔저 필, 솔저 필.
초월도 있을 거예요.
야, 베란다 뛰었다. 야, 야, 이리 와. 로나니 거점으로 내려와. 조심해.
내가 보기에는 이거 솔저한테 뽕 줄 것 같은데?
우리 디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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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어디야?
숨어, 숨어, 숨어.
목표.
정면, 정면, 정면.
윈스턴 터져요.
아, 나 자!
거점으로 갈게요. 거점으로, 거점으로. 우리 부활 있어요. 괜찮아요. 디바 죽을 거면 빨리 죽어. 살려.
아, 뭐야.
윈서 필, 윈서 필, 윈서 필.
나이스.
살렸어요, 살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멋져, 멋져.
아이고, 루나님 못 살렸다.
아, 미친.
와, 대박이다.
이거 탈 때 힐 주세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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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물어, 아나 물어, 아나 물어.
나이스. 쟤네 젠야타 잘렸거든요?
아나 물고 있어.
안돼, 청이님!
아나 물어.
아, 청이님 안돼! 저리 꺼져, 이 개자식아!
근데 솔저가 2층에서 프리 딜이야. 2층에서.
우리,
제가 지금 보러 갈게요. 일단 우리 거점, 일단 우리 거점.
그렇게만 돼. 바로 먹힐 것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
트레가 거기면 돼.
뻐겨야 돼, 뻐겨야 돼. 끝까지 뻐겨야 돼. 아, 아로나님 안돼! 아로나님 죽으면 안돼! Heal pack, heal pack! 좀 있으면 넣어, 좀 있으면 넣어, 좀 있으면. 아, 이게 <laughs> 무빙 지렸다. <laughs>
아이고, 먹힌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윈스턴 들어왔어.
오케이, 우리 메르시도 있어.
근데 2층에 솔저가 지금
아이고, 근데,
아이고.
개풀이어서.
어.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아이고.
아!
석양이 친다.
아깝다.
사막에 죽었다.
어?
<laughs> 우리 맥크리 좀 봐요.
<laughs> 로나님 뭐 하는 거야?
아.
아, 뭐 하는 거야? 어?
더 하나?
이거.
3점이네.
3점이네? 오케이. 역전 갑니다, 여러분.
그걸로 안 되지? 왜 패치 안 된 걸로 했지?
그러게.
그니까.
근데 아스티카님 오셨는데, 어떡해요?
그니까.
아스티카님 오셨,
아, 근데 그러면 하이라이트가 안 남는데? 아!
됐어, 됐어.
아니, 근데 아스티카는 없는데? 관전자에?
언니
못 들어오게 한 거 아니에요?
아, 메뉴 화면에.
저는 가면 되죠?
아니, 아니요.
왜요?
제가 가는 거예요.
아.
나 관전자로 옮겨달라 해야지.
주혁아, 평타 좀 쳐라.
헤헤헤헤. 관전한다.
관전, 관전.
관전, 관전.
전관, 전관.
관전, 관전. 나 지금 옷도 옷도 용병 뛰었어.